북한산 국립공원에 있는 사패산 원각사인데요. 원각사 바로 위에 이렇게 폭포 하나가 있습니다. 일명 원각 폭포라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얼음이 두껍게 얼어가지고 이렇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춘삼월이 되니까 이렇게 물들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장관이네요. 멋집니다. 수도권 근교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아주 멋있는 이렇게 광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풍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패산 원각폭포입니다. 원각폭포. 사패산 정상까지 가는 최단거리고 산행하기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하늘도 이렇게 맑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북사면에는 지금 눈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오늘 사패산 오래간만에 산행하고 있습니다.